안녕하세요, 꽃실입니다. 제가 이름 바꿨죠? 제가 다이소후기 다시 찍을 건데 포장되진 않았어요. 왜냐면 제가 끊긴 건 아니고 그 15분이 되면 제가 영상이 안 올라가는데 그 15분이 넘었어요. 몇 초 넘어가지고 다시 찍는 건데 포장이 안 돼 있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 이건 플러스 펜이고요. 이 포장지에 있었습니다. 플러스 펜. 어떻게 써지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져요. 이 펜을 산 이유가 제가 DIY 만들 때 쓰려고 이 펜을 샀습니다. 펜을 샀고요. 여기. 그리고 폰 거치대를 샀어요. 이렇게 1,000원에 구입했고 이것도 1,000원입니다. 거치를 하고 찍을게요. 거치대 진짜 저렴해서 깜짝 놀랐어요. 네. 분무기인데 제가 미니어처 할 때 쓰려고 채색 같은 거 할 때 여기 물 담아가 채색 같은 거 할 때 쓰려고, 아니면 천자점토가 굳었을 때 다시 재활용할 수 있게 물 담아놓으려고 분무기를 샀습니다. 그 다음 이것도 제가 DIY 만들 때 쓰려고 산 미니 지퍼백. 이것도 제가 DIY 만들 때 쓰려고 산 모페피 봉투. 두 개 제가 DIY 만들 때 쓰려고 산 보호 견출지와 크래프트 견출지. 미니어처 할 때 쓸 다용도 매직 접착제. 이렇게 많은 것, 여기 있는 것들이랑 여기 있는 것도 샀는데 17,000원 들었고요. 그다음에 이건 채색할 때 쓸 수 있는 브러쉬. 이 거치대까지 다 합쳐서 17,000원. 진짜 좋아요. 채색할 때. 물감이나 파스텔 같은 걸로 채색할 때 진짜 좋아요. 그다음에 이거 도트봉인데 이거 저는 레진 섞을 때 사용할게요. 그냥 어쩔 수 없지. 그리고 이거는 핀셋입니다. 진짜 깨끗하게 쓰려고 마음 먹고 샀습니다. 미사사에서 파는 거랑 비슷해요. 근데 미사사 거는 여기 무슨 표시가 있어요. 그다음에 다 이제 약통들입니다. 이렇게 새로 나온 약통이 있더라고요. 샀고요. 두 개 1,000원입니다.
한 개 샀다고 따지면 500원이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에 1,000원. 이거는 거의 새로 나온 게 아니라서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새로 나온 건데요. 바로 이것입니다. 되게 귀여워요. 새로운 약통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뭐야? 이것도 진짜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이면 아무리 초보자라도 다 아시는 토핑함입니다. 여기다가 저희 토핑을 넣어볼까요? 어디다 먼저 넣어볼까요? 일단 기본적 이 토핑함에 넣을게요. 이 토핑함 채우고, 이 토핑함 채우고, 이 토핑함 채우고, 이 토핑함 채울게요. 이 표고버섯. 이 토핑함 제가 교환할 때 실친이랑 교환할, 그 실친이랑 교환할, 그 실친이랑 교환 신청이 좀 밀려서 교환할 게 밀려서 세 분, 실친이랑 세 분이나 교환해야 돼가지고 교환이 밀려가지고 네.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건 잘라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갑자기 다이소기가 아니고 에어 단면. 이 춘점의 단면은 그렇게 좋지 않아. 에어박. 아, 대박. 네, 그럼 이렇게 다이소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. 앞으로 더더욱 좋은 영상 올릴게요. 혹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빠빠.